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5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떨어진 산 꼭대기에 섰습니다. 사울의 진영과는 거리가 꽤 멀었습니다. 그가 사울의 군대와 넬의 아들 아브넬에게 소리쳤습니다. 아브넬아, 내게 대답하여라. 그러자 아브넬이 대답했습니다. 왕에게 소리치는 녀석이 누구냐? 다윗이 아브넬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에 너만한 사람이 또 어디 있느냐? 어떻게 내 주인인 왕을 지키지 못하느냐? 누군가 내 주인인 왕을 죽이러 들어갔었다. 너는 제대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너와 네 군사들은 죽어 마땅하다. 내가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내 주를 지키지 못했으니 말이다. 자, 왕의 머리맡에 있던 창과 물통이 어디 있는지 똑똑히 보아라. 사울이 다윗의 목소리임을 알아듣고 말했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내 목소리가 아니냐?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그리고 이어 말했습니다. 왕께서는 왜 종을 잡으러 다니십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내 손으로 저지른 죄악이 무엇이기에 그러시는 것입니까? 이제 내 주 왕께서는 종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만약 왕더러 나를 치라고 하신 분이 여호와시라면 기꺼이 그분의 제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그렇게 했다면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내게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라 하고 말하며 나를 내쫓고는 나를 여호와의 <coughs> 기업 안에 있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호와 앞에서 멀리 떨어진 이 이방 땅에서 내 피를 흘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는 왕께서 마치 사냥꾼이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것처럼 벼룩 한 마리를 찾으러 나오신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가자. 내가 오늘 내 목숨을 귀하게 여겼으니 내가 다시는 너를 해치지 않겠다. 내가 정말 어리석었구나. 내 잘못이 너무 크다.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여기 왕의 창이 있습니다. 소년 하나를 보내어 가져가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의롭고 신실한 사람에게 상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을 내 손에 넘겨주셨지만 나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왕에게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오늘 내가 왕의 목숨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여호와께서 내 목숨도 소중히 여겨 나를 모든 고난에서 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내게 복이 있기를 바란다. 내가 큰 일을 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자기의 길을 갔고 사울도 자기 궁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사울이 잠자고 있던 진영에 들어가서 창과 물통을 가져왔던 이제 다윗은 이제 사울의 군대와 멀리 떨어진 곳 반대편에 서서 지금 사울에게 소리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사울 왕이 아니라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을 향해서 소리치고 있습니다. 14절에 말하죠. 아브넬아, 내게 대답해라. 아브넬이 이제 대답합니다. 왕에게 소리치는 녀석이 누구냐? 다윗이 아브넬에게 말했는데 성경은 아브넬이 말하는 것을 왕에게 소리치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왕이 함께 머물고 있는 진영을 향해서 소리친다는 것, 그 중에 한 명이었던 아브넬을 향해서 소리친다는 것 자체는 이미 왕에 대한 결례이기도 하고 도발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브넬은 왕에게 소리치는 자가 누구냐라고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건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렇게 말하죠. 15, 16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에 너만한 사람이 또 어디 있느냐? 어떻게 내 주인인 왕을 지키지 못하느냐? 누군가 내 주인인 왕을 죽이러 들어갔었다. 너는 제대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너와 네 군사들은 죽어 마땅하다. 내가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내 주를 지키지 못했으니 말이다. 자, 왕의 머리맡에 있던 창과 물통이 어디 있는지 똑똑히 보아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이 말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저 건너편에 서서 지금 아브넬만이 듣고 있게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죠. 3,000명의 군대가 다 듣는 데서, 그리고 사울왕이 듣고 있는 데서 아브넬이 군대 장관으로서 호위무사로서 자신의 역할에 실패했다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첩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1차적으로는 왕의 생명을 지키지 못한 이 군대 장관 아브넬을 고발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왕의 무기를 맡은 자로서 사울왕을 신실하게 지켰던 자신의 과거를 사울왕으로 하여금 다시 떠올리게 하도록 자기의 과거를 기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브넬만이 아니라 군대들을 넘어서 사울왕에게 이 말이 들리도록 소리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사무엘상 16장 21절을 보면 이 사무엘상 16장 자체에서 사울왕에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완전히 불순종하는 결과로 말미암아 사울에게 임했던 성령께서 떠나는 일이 벌어지죠. 그와 동시에 악령이 사울에게 임해서 굉장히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때 신하들이 하프를 연주하는 자를 데려와서 왕의 고통을 덜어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고, 그때 소년 신하로 인해서 추천받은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프를 연주하자 악령이 떠나가는 일이 있었고, 그때 이 사무엘상 16장 21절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크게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 자기의 무기를 맡은 자로서 다윗을 임명하게 됩니다. 여러분, 무기를 맡은 자라고 하면 언제라도 배신하기만 하면 왕이나 그 자기의 주인을 죽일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맡기는 자리였습니다. 무기를 맡은 자가 됐던 다윗은 신실하게 사울의 곁을 지키게 되죠. 악령에 의해서 두 번이나 창을 던지며 자기를 죽이려고 했을 때에도 이 다윗은 한 번도 사울에 대한 충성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사울왕이 가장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대로 15절에 다윗이 아브넬에게 말했잖아요. 너만큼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능력으로서 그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신실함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됩니다. 능력으로 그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신실함으로 맡은 일에 충성할 때 우리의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일을 능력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신실하게 왕을 지켰던 것. 그래서 지금 자기가 사울 왕에게 적이 아니라 자기를 지키는 자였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다윗의 외침에 사울 왕이 반응하기 시작하죠. 24장에서 마찬가지로 내 아들 다윗아라고 17절에 부르고 있습니다. 24장 11절을 보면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를 때 다윗은 내 아버지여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17절에서 내 주 왕이시여 라고만 말합니다. 그때 이미 사울의 목숨을 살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는 이 사울에 대한 거리감이 반영된 표현일 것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사울왕에게 자기의 억울함에 대해서 호소하죠. 자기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자기를 지금 쫓고 있는 것은 20절 표현대로 사냥꾼이 그냥 재미 삼아서 아무런 이유 없이 메추라기를 사냥하듯이 자기를 지금 쫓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자기의 결백함을 주장하는 데 있어서 19절을 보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 왕께서는 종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만약 왕더러 나를 치라고 하신 분이 여호와이시라면 기꺼이 그분의 제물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그렇게 말했다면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다윗은 자기의 무고함을 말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신실했는지 그런 것들을 왕에게 직접 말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나를 치라고 명령하신 거라면 기꺼이 죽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게 왕의 변절이든 사람들의 어떤 잘못된 고발이건 그건 것이라면 그가 저주를 받게 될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은 사울과 자신의 관계에 있어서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둘 관계 사이로 모셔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라고 왕에게 말씀하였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내가 죽겠다라고 말한 것이죠. 다윗과 사울의 문제는 사실은 둘 사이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울 사이에서 시작된 문제였기 때문에 왕께서 지금 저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으로써 사실 이 모든 일들이 시작됐죠. 자기의 불안함 때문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제사를 집전했던 것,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좋은 제물만 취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때 변명과 핑계만 일삼았던 사울의 이 지속적인 불순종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시작될 때, 관계에서 문제가 벌어지게 될 때 모든 것에서 사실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될 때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문제가 정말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를 어렵게 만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느슨해지고 경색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영혼이 위축되고 삶이 찌그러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그 사람에게, 그 문제에 몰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괴로워하기 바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몰두하기 바쁩니다. 하나님은 자꾸만 뒷전으로 밀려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먼저 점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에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를 드려야만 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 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사울은 결국 다윗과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본인이 멀어졌기 때문에 두려움으로 인하여 자기를 위협하는 대상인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응답 다윗을 쫓아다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아 나아가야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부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결국 모든 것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전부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누리고 있는 것, 살아가는 것, 노력해서 얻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풀이 금세 말라버리고 꽃이 시들듯이 또 우리의 육체가 매일매일 후패해지고 늙어가듯이 우리의 육의 열매들은 너무나 유한하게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맺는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 이 관계는 저 천국에서 영원히 빛나는 놀라운 열매로 열매를 맺게 될 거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할 때 우리는 문제가 없게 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놀라운 은혜들과 새 힘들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자에게 바로 이사야서 40장 29절에서 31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요. 이 약속의 말씀들이 살아 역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분은 지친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약한 사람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신다. 젊은이라도 지쳐 피곤하고 장정하고 비틀거리겠지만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들은 새로운 힘을 얻을 것이다. 독수리가 날개를 치면서 솟구쳐 올라가듯 올라갈 것이고 아무리 달려도 지치지 않고 아무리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이 약속이 그 사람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다가올 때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새 힘으로 일어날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을 괴롭게 하는 사람이건 문제건 상황이건 감정이건 어떠한 것이 있다라 할지라도 그것 자체에 몰두하지 마십시오. 그 사이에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오셔서 도와주십시오. 이 나의 감정 가운데 오셔서 이 나의 불안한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모든 사이 가운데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부부 가운데 이 부부 사이에 하나님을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자녀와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모셔드리길 원합니다. 모든 인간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모셔드림으로 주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를 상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문제와 관계가 있다면 그곳 가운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하나님께 이제 주도권을 넘겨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원수의 목전에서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의 목전에서도 주께서 베푸신 상을 먹고 마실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다스리시는 주님과 연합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탄원에 사울왕이 말하죠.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잘못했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가자. 내가 오늘 네 목숨을 귀하게 여겼으니 내가 다시는 너를 해치지 않겠다. 내가 정말 어리석었구나. 내 잘못이 너무 크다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 구절을 보면 사울은 진실로 자기의 죄를 깨달았고 자기의 죄를 인정하면서 다윗에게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미 수차례 자기의 말을, 자기의 약속을 어겼던 것이 알기 때문에 다윗은 그냥 사람을 보내서, 소년을 보내서 창만 가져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울은 다윗에게만 말한 것을 지키지 않은 것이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에게도 말한 것을 지키지 않았고 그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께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울의 이 태도와 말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죄를 깨닫는다고 해서 그것이 진정한 회개와 변화로 우리를 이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를 내가 인정하고 모든 사람들이 듣는 데서 그걸 자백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바로 변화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가 내 죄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후회하고 아파한다 할지라도 사울의 모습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자기가 주인인 채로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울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사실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더 많은 경우에 사람들에게까지 용서를 구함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실수를 다시 하고 있는 우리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요? 죄를 자백하고 인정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에서 세례 요한이 외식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세례를 받고자 막 강가로 나올 때 그들을 향해 소리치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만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할 뿐만 아니라 그 용서를 구한 것과 마찬가지로 삶에서 처절한 몸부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할 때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입으로 고백되어진다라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연약하고 죄를 향하는 나의 죄성을 죽이는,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열매에 해당하는 것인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끊임없이 사울왕에게 돌아올 기회를 끝까지 주시고 계십니다. 그가 비록 왕직에서는 박탈당했을지라도 모든 사람을 돌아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오늘도 사울왕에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의 죄를 알았고 인정했지만 하나님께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다윗에게는 돌아오라고 말하나 정작 자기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회개가 기도에서 끝나지 않아야 합니다. 말해서 후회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을 인정해 드림으로 우리의 실제 말과 행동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하는 간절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죄의 길로 향하는 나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오늘 사울이 죄를 깨달았을 때 다윗에게 돌아가자고 말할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마땅했듯이 오늘 우리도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약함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겠습니다. 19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들어 결백을 주장하는 다윗의 말을 들었을 때 사울은 왕위에서 내려와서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 땅을 치며 가슴을 치며 자기의 죄를 회개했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죠. 다윗에게는 돌아오라고 말하지만 자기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실 때 여전히 세상의 것을 쥐고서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실 것입니다. 지혜와 지식을 허락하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일상을 살아갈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행할 때에 죄를 깨닫게 하는 이 성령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순간에라도 반응하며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며 나를 쳐서 복종시킴으로 우리 주님이 진정으로 우리의 왕이 되시는 오늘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부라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라는 것을 인정해드리는 오늘 우리 모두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